저도 강남 아파트가 폭락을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네.
지금 이의를 제기한 비율이 작년 대비 열 배가 넘어요.
열 배요?
<laughs> 예.
아니, 그게 무슨 말이죠? 이게 언론사에서 지금 몇 주째 강남이 서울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요?
예, 예. 강남 수요가 몇 명 정도 될 것 같으세요?
수요가로 보면 돼.
제 생각에는
<laughs> 부동산에 관한 모든 궁금증 매일경제가 대신 물어봐 드립니다. 부동산 대물. 안녕하십니까, 매일경제신문 추동훈 기자입니다. 스마트튜브 부동산 조사연구소 김학렬 소장님 모셨습니다. 오늘은 총선 결과가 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 코로나가 계속 장기화되고 있는 이 시국에 어떻게 투자자들과 수요자들이 전략을 짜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소장님은 뭐 총선 결과 어떻게 예측을 좀 하셨어요?
아, 예측이 됐고요.
네네.
네, 이미 뭐 아마 삼 년 동안 해온 것들이 있었고, 결정적으로 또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음. 여당 쪽으로 좀 표가 조금 더 갈 거라고 예상했었어요.
어, 그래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이러한 여당의 압승으로 끝난 총선 결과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여당이 이제 거대당이 됐기 때문에 정책을 실행함에 있어서 굉장히 조금 더 강하게 추진하지 않을까 하는 것들이고요. 지난 삼 년 동안 추진된 정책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규제 정책 일관적이었었거든요. 임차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좀 다주택자 위주의 좀 규제 정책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아울러서 이제 무주택자들이나 어, 임차인들을 위한 정책들도 조금 더 보강되지 않을까, 뭐 그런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음, 전반적으로는 규제가 강화가 될 것 같은데 그 와중에도 좀 완화될 가능성도 있을까요?
일단 저는 그런 기대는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심지어는 여당 위원들도 일 주택자들이나 무주택자들한테 피해가면 안 된다라는 좀 그런 공약들도 있었거든요.
음.
예를 들면 서울 같은 경우는 그 중산층 이하 계층도 집을 사는데 불편한 거예요.
음.
투자 목적이 아니라 실거주 목적인데, 투기 지역이든 투기 과열지구든 어 일단 대출을 받을 때 사십 퍼센트 이상이 안 나와요.
실거주 목적인데도. 음, 그렇죠.
예, 그것도 구억 원 이하는. 그리고 또 십오억 원 이상은 아예 안 나오고요.
네. 음.
또 구억 원에서 십오억 사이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거든요. 결국은 중산층들이 서울에 있는 대부분 주택을 주에 구입하기 위해서는 저렴한 주택들도 육십 퍼센트의 현금이 필요하고요.
네.
더군다나 이제 총선은 이제 끝났지만 내년부터는 정, 대선 정국으로 또 바뀌게 됩니다.
그렇죠. 또 대선이 다가오죠.
어, 지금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층들이 육십 퍼센트고요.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층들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네.
결국은 대선 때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층들 의견들도 적극적으로 반영해야 되는 것들이죠.
네. 주택자들 역시 유권자이기 때문에 다방면에서 이제 생각하는 정책이 내년 이제 대선을 앞두고도 또 나올 수 있다는 말씀이네요.
음. 올해 바로 좀 예상되는 결과가 뭐냐면요. 유월 일일이 재산세 기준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재산세 기준일 전에, 어, 토지 공시가격을 오픈했고 이의를 제기하라고 했단 말이죠.
음. 그렇죠. 이가 끝났죠.
근데 이제 예, 지금 이의를 제기한 비율이 작년 대비 열 배가 넘어요.
이 제기 기간은 끝났고. 네. 열 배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의를 제기하신 분들은 평소 때 세금을 많이 내시는 분들인데 지금 이제 세금을 많이 내지 않았던 분들은 지금 이의를 제기하고 있지 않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올해부터 종부세를 내게 될 분들도 큰 폭으로 증가할 거고요.
냈던 분들, 네.
종부세를 증가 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재산세가 증가할 거거든요. 그거 통지서를 보시는 분들은 내년에 불만 모드로 바뀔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
지금 여당에서 그걸 모를 리가 없거든요.
알고 있겠죠, 당연히.
예, 그러니까 당연히 내년 되기 전에 무주택자들이나 일 주택자 그 분들을 위한 정책들이 나오지 않을까.
음. 네, 정리를 해보자면은 정부가 추진하려는 규제 강화 정책을 가져가는 데는 힘이 실리겠지만 또 무주택자라든지 일주택자 등 상대적으로 피해를 볼 수 있거나 타격이 있는 계층의 경우에는 조금 완화할 수 있는 여지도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게 종부세를 내시던 분들 같은 경우는 세금이 좀 올라가면은 부담을 느끼지만 뭐 이렇게 굉장히 큰 뭐 이렇게 불만을 표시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세금을 한 삼십만 원 정도 내시던 분들이 한 오십만 원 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완전히 눈이 돌아버립니다. 세금을 안 내던 분들은요, 세금이 빚이라고 생각하고 뭐라 그럴까, 본인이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 겁니다.
음.
이게 원래, 어, 지금 대부분 직장인들이 세금이 거의 안 내잖아요.
음. 아.
연말에서 받게 되면은.
네.
근데 그런 부분들한테는 세금 몇십만 원 올라가는 게 굉장히 큰 부담이거든요.
네네. 음.
그것들이 분명히 내년에 정치판을 이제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음. 삼 기 신도시의 부동산 영향은 좀 지금 기준으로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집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신도시를 만듭니다. 서울 수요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일기 신도시를 만들었고, 일기 신도시까지 만들어서 좀 안정이 됐다 싶었는데 또 지금 급증을 한 거예요, 수요가. 그러다 보니까 부족해서 일기 신도시도 급등을 해버려갖고요.
네.
서울 일기, 그래서 이기 신도시를 만드는데 이게 서울 수요를 분산하려고 만든 이기 신도시가 서울에서 너무 멀어요.
그렇죠. 네. 네.
음. 교통망도 좋지도 않고. 결국은 이제 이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기 신도시 주변에 있는 자체 수요가 있는 지역들까지는 되는데, 뭐 광교라든지 판교라든지 그다음에 화성 같은 경우는 됐는데 그 외에 양주, 김포는 조금 이제 비활성화 됐었거든요.
그런 데는 네. 맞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삼 기 신도시를 만드는데 서울 수요들이 가질 않았던 거예요. 삼 기 신도시 위치를 보통 이제 이 기 신도시 밖에다 해야 되는데 이 기 신도시가 안 되다 보니까 일 기 신도시랑 서울 사이에다 만든 거죠.
아, 그렇죠.
입지는 너무 좋죠. 그럼 결국은 수요가 분산이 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서울에 몰려있는 수요층들이 삼 기 신도시로 갈 것인가를 또 예측을 해봐야 되는데 어, 사람들의 눈높이가 조금 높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뭐가 달라졌냐면은 애들 숫자도 적어지고 어, 이 생활 뭐 기반실에 대한 좀 어떻게 보면 관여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여간에선 신도시라 하더라도 가격이 싸다 하더라도 선택을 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네.
서울에 있는 기반시설만큼 채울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서울로 출퇴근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려면 교통망이 좋아야 되는데 어, 지금 교통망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교통망이 핵심이죠. 그렇죠.
그리고 특히 또 더군다나 중요한 것은 뭐 지티엑스 A, B, C가 있는데 그것들이 또 삼 기 신도시를 다 커버하는 것도 아니에요.
네.
지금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이 제일 많고 어디에 제일 살고 싶어하고 어디로 출퇴근하는지를 보게 되면은 대부분 강남권이거든요.
그렇죠.
강남구에 일자리가 칠십만 개, 서초구에 오십만 개, 송파구에 삼십만 개에서 거기만 어, 지금 백오십만 개 일자리가 있는데 글로 출퇴근하기 위한 교통망들을 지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지티엑스가 그런 것들이고요.
네.
너무 희한한 게 강남 주변에는 신도시를 또 안 만들어요. 너무 신기하게.
음.
초안이 삼 기 신도시가 다섯 개가 있는데 네 개는 강남구 있었고 저 일산의 고양시에 하나가 있었어요.
아, 네네. 하나 있었어요.
네, 그게 다였는데 갑자기 발표를 하고 나니까 위에 네 개가 있고 강남구에 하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지금 안대로 가면은 강남구 출퇴근 수요는 분산하기 어려울 것 같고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가 오히려 고사에 피해를 볼 수가 있다.
음.
뭐 양주 신도시라든지 지금 파주 운정이라든지 지금 일산 신도시, 뭐 김포 이런 지역이 조금 그나마 최근에 와서 일 년 동안 조금은 활성화 됐었는데 어, 그 지역들이 조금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입지 경쟁, 학풍 경쟁을.
음.
강남 주변에 있는 기존에 있는 좀 잘 나가는 지역들은 더 잘 나갈 가능성이 높고 수요가 많이 좀 부족했던 지역들은 조금 더 뭐 슬럼화가 되거나 가격이 좀 하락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좀 심플하게 하반기에 서울 집값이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아니면 좀 완만히 오를 것이냐 요런 거랑 이제 전세 가격까지 한번 좀 예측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럼 결국 가장 궁금한 거는 지금이 집을 사야 되냐?
그러니까 이게 수치만 보고 단순하게 판단하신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부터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은